아이고 아버님, 박자가 또 틀렸잖아요. 몸이 굳어서야 원, 이거 진도가 나가겠어요?
그 비아냥거리는 젊은 강사의 목소리가 귓가에 윙윙거린다. 주민센터 지하 댄스 교실, 쿰쿰한 땀냄새와 싸구려 방향제 냄새가 뒤섞인 이곳에서 나는 그저 박자나 놓치는 늙은이 김영감일 뿐이다. 거울 속에 비친 내 모습은 초라하기 짝이 없다. 늘어난 러닝 셔츠에 무릎 나온 트레이닝복, 그리고 잔뜩 주눅든 어깨. 세월이 야속하다는 말 다 핑계인 줄 알았는데 오늘따라 뼈저리게 사무친다. 내 파트너 앞집 사는 고운 김 여사가 고개를 푹 숙인다.
죄송해요, 선생님. 제가 둔해서 민폐만 끼치네요.
그녀가 떨리는 목소리로 사과하며 가방을 챙겨 나가려 한다. 강사놈은 거만하게 팔짱을 낀 채 혀를 차고 있다.
어머님 안 되시면 그냥 환불해드릴게요. 젊은 반 물 흐리지 마시고.
순간 명치 끝에서 뜨거운 불덩이가 치밀어 오른다. 나를 무시하는 건 참아도 평생 가족 뒷바라지 하느라 고생만 하다 이제 겨우 취미 한번 가져보겠다는 저 여인을 모욕하는 건 참을 수가 없다. 내 심장이 쿵쿵쿵 마치 40년 전 그날의 드럼비트처럼 뛰기 시작한다. 사람들은 모른다. 지금은 지팡이 없인 계단도 버겁지만 한때 내가 종로 바닥을 휩쓸던 전설의 실버 슈즈였다는 것을. 나는 삐걱거리는 무릎을 펴고 자리에서 일어났다.
아버님, 왜 또 나서세요? 허리 다쳐요.
녀석의 비웃음을 뒤로하고 나는 떨고 있는 김 여사의 앞을 막아섰다. 그리고 투박한 내 손을 그녀에게 내밀었다. 김 여사, 나 믿고 딱 한 번만 잡아보셔. 내 눈빛이 평소와 달랐던 걸까? 그녀가 젖은 눈으로 멍하니 나를 올려다보다가 홀린 듯 그 하얀 손을 내 손바닥 위에 얹는다. 음악 큐! 강사놈이 얼떨결에 튼 음악은 강렬한 탱고 라쿰파르시타. 좋다. 피가 끓는 리듬이다. 첫 박자가 떨어지는 순간 나는 김 여사의 허리를 낚아채듯 감싸 안았다. 으드득 허리에서 비명이 들리지만 상관없다. 내 발은 이미 머리보다 먼저 움직이고 있었으니까. 탁, 탁, 탁 바닥을 찍는 내 구두 소리가 교실의 공기를 갈라놓는다. 거울 속에 나는 더 이상 70 노인이 아니다. 등은 꼿꼿하게 펴졌고 시선은 매섭게 정면을 쏘아보며 거친 숨소리는 리듬이 되어 김 여사를 이끈다. 처음엔 당황하던 김 여사도 내 손끝에서 전해지는 확신을 느꼈는지 솜털처럼 가볍게 스텝을 밟기 시작한다. 우리는 마치 한 몸이 된 듯 회전하고 멈추고 다시 질주한다. 비웃던 강사의 입이 떡 벌어지고 구경하던 회원들의 입에서도 탄성이 터진다. 관절의 통증, 숨 차오름, 지금 이 순간만큼은 아무것도 느껴지지 않는다. 오직 내 품 안에 있는 이 여인의 온기와 발끝에서 터지는 짜릿한 전율뿐. 우리는 빙글 돌며 마지막 포즈를 취했다. 김 여사의 허리를 받친 내 팔뚝에 잊고 살았던 핏줄이 불끈 솟아올랐다. 정적이 흐르고 거친 숨소리만이 공간을 채운다. 그리고 우레와 같은 박수소리, 김 여사가 발그레한 얼굴로 나를 보며 수줍게 미소 짓는다.
어머, 선생님, 정말 청춘이시네요.
나는 땀에 젖은 머리카락을 쓸어 넘기며 벙찐 강사를 향해 씩 웃어 보였다. 그래, 육신은 낡아도 스텝은 늙지 않는다. 오늘 멈췄던 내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했다.